세계에서 가장 여행을 많이 가는 나라 TOP10. 그곳에서 당신의 휴양을 더욱 빛내줄 패션 아이템은 무엇일까요? 10위 이탈리아. 이탈리아는 예술과 낭만의 도시 로마와 피렌체를 품고 있습니다. 이곳에서는 우아함을 잃지 않는 스타일이 중요하죠. 추천 아이템은 고급스러운 디자인의 샌들과 린넨 소재의 셔츠입니다. 햇살 아래에서 샌들은 당신의 발걸음을 가볍게 하고 린넨 셔츠는 시원하면서도 세련된 분위기를 연출해줍니다. 9위 태국. 아름다운 해변과 활기찬 도시 방콕을 가진 태국은 다채로운 매력으로 가득합니다. 편안함과 스타일을 동시에 잡고 싶다면 에스닉 패턴의 맥시 드레스와 통이 넓은 바지를 추천합니다. 시원한 소재의 맥시 드레스는 해변에서, 통이 넓은 바지는 도시의 더위 속에서도 당신을 돋보이게 할 것입니다. 8위 그리스. 에게의 푸른 바다와 하얀 건물들이 조화를 이루는 그리스는 낭만적인 휴양지입니다. 이곳에서는 시원한 화이트 톤의 의상과 액세서리가 필수입니다. 하늘거리는 화이트 드레스와 라탄 소재의 가방, 그리고 플랫 샌들은 그리스의 아름다움을 더욱 돋보이게 해줄 것입니다. 7위 호주. 광활한 자연과 도시의 세련됨을 동시에 즐길 수 있는 호주에서는 활동적인 스타일이 중요합니다. 자외선 차단 기능이 있는 모자와 편안한 운동화, 그리고 가벼운 소재의 반바지를 추천합니다. 호주의 뜨거운 햇살 아래에서 당신을 보호하고 편안한 여행을 돕는 최고의 선택입니다. 6위 스페인. 정열적인 문화와 아름다운 해변을 가진 스페인에서는 개성 넘치는 스타일이 중요합니다. 플라워 패턴의 원피스와 볼드한 액세서리, 그리고 웨지를 추천합니다. 스페인의 뜨거운 태양 아래에서 당신의 매력을 더욱 돋보이게 할 것입니다. 5위 미국. 다양한 문화를 가진 미국에서는 어떤 스타일이든 자유롭게 시도할 수 있습니다. 편안한 청바지와 티셔츠, 그리고 스니커즈는 미국의 자유로운 분위기를 만끽하게 해줄 것입니다. 힙스터 스타일부터 캐주얼까지 당신의 개성을 마음껏 표현해보세요. 4위 프랑스. 패션의 도시 프랑스에서는 세련된 스타일이 중요합니다. 심플한 디자인의 셔츠와 슬랙스, 그리고 스카프를 추천합니다. 프랑스 특유의 시크함과 우아함을 당신의 스타일로 표현해보세요. 3위 영국. 고풍스러운 분위기의 영국에서는 클래식한 스타일이 좋습니다. 트렌치코트와 부츠, 그리고 체크 패턴의 스커트를 추천합니다. 영국의 랜드마크를 배경으로 당신만의 스타일을 완성해보세요. 2위 일본. 전통과 현대가 공존하는 일본에서는 깔끔하고 단정한 스타일이 중요합니다. 베이직한 디자인의 셔츠와 슬랙스, 그리고 스니커즈를 추천합니다. 일본의 거리에서 당신의 스타일 감각을 뽐내보세요. 1위 멕시코. 화려한 색감과 활기 넘치는 멕시코에서는 개성 넘치는 스타일이 필수입니다. 화려한 패턴의 블라우스와 볼드한 액세서리, 그리고 챙 넓은 모자를 추천합니다. 멕시코의 뜨거운 열정만큼이나 당신의 스타일을 과감하게 표현해보세요. 여행을 더욱 특별하게 만들어줄 패션 아이템들을 선택하고 멋진 추억을 만들어보세요.